고기랑 먹으면 왜 냉면에 고기 먹는 그런 느낌 있잖아.
어, 맞네.
맛있어?
확실히 고기를 넣으니까 이 맛이 깊은 것 같아. 다른 떡볶이들
그치? 정말 불고기 전골처럼 걸쭉한데 거기에 떡이 들어간 느낌? 와, 맛있다.
많이 먹어.
맛있어, 어떡해.
맛있다.
야, 좋았어, 이 분위기.
저 수정해도 돼요?
네.
3일 굶었을 때
<laughs> 뭘로 수정하게? <laughs> 뭘로 수정하게?
이상한 목소리가 나.
나 그게 궁금해.
뭐?
성령 언니랑 지혜랑 우리 프로를 많이 보셨잖아. 맨날 막 재밌다고 연락 오고 이러니까. 지혜가 내가 막 먹으면 먹고 나서 오버하지 말라고 그래.
수진이는 따라할 수 있어요.
뭐야? 내가 그래?
언니는 캐치 못했니?
언니는
고수했거든. 우와! 이거 진짜 똑같다! 나름 여배우 이미지 고수했거든. 우와! 진짜 똑같다!
네, 맞아. 얘 그래.
우와!